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멋진 차량들 그리고 역시나 1년 보증 가능한 차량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K9 차량 그리고 제네시스dh 모델 같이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새로 들어온 차량이 지금 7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번 주까지 제가 다 소개를 했기 때문에 새로 들어온 차량이 지금 많이는 없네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더 뉴 K9 모델 이그젝티브 차량입니다. 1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6년식 18만 8천, 검정색이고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파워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다 있어요. 옵션이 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트도 나름 깔끔한 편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조금 한 60% 70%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한 1년 반 정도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옵션이 많죠. 그리고 사이드 커튼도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그리고 반자율까지도 다 됩니다. 자, 보시면 측후방 감지기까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측후방 감지기, 그리고 통풍, 열선, 메모리 2단계, 그리고 옵션이 좀 많은 편이죠. DIS까지 다 있고요. 그리고 후석 커튼까지 다 있습니다. UVU까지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까지 차선 이탈 다 됩니다. 1330만원. 일단 가격이 비싼 편이 아니에요. 그리고 보시면 판금, 단순 판금만 있어서 사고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그 외에 다른 특이사항은 없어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추천드릴게요. 미세누유 한 개 정도는 괜찮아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도 있어요. 파워 트렁크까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무조건 금방 팔릴 겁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이 차인데요. 이 차량은 제가 추천 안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 차량은 자, 890만원, 20만 킬로. 자, 이 차도 지금 새로 가져온 차량인데 지금 제가 소개를 안 드렸더라고요. 이 차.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사고 이력이 일단 좀 많아요. 보시면 이쪽 안쪽으로 두 개 먹었죠. 외판 교환은 괜찮아요. 안쪽으로 두 개 먹은 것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밑에 내리시면은 이제 특이사항이 조금 많아요. 이렇게 이 정도 사고 난 차, 안쪽으로 먹은 차들은 안 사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 차량 계속 볼게요. 자, 다음 모델도 이 차량도 조금 그래요. 추천 안 드릴게요. 1650만원. 일단 주행거리는 96,000km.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근데 사고가 좀 많아요. 이 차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사고가 안쪽으로 좀 있죠. 그리고 금액이 좀 큽니다. 지금 내 차 피해 3회에 걸쳐서 3,600만원. 그리고 전손 차량. 특이사항에 보시면 전손 차량이라고 써있는 차들은 웬만하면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판매하실 때 차값을 제대로 못 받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소비자분들이 전손 차량을 싼 맛에 많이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차량은 1365만원, 9월 21일에 매입한 차량이고 이 차량도 제가 소개를 안 드렸죠. 프레지던트 등급 3.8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새로 가져왔죠. 새로 가져온 모델이고 일단 옵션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다 있어요. 그리고 around view까지 들어갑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프레지던트라서 옵션이 좋은 편이죠. 측후방 감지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상당히 내장재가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 메모리 2단계, 그리고 통풍 열선 들어가고요. 내장재가 아주 깨끗하죠. 보시면. 그리고 기어 변속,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들어가고요. DIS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보시면 차선 이탈이 있어요. 반자율이 됩니다. 그리고 성능 보시면 트렁크 lid만 하나 교환되었고요. 트렁크 뚜껑, 그리고 나머지 미세누유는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한 상태로 관리를 잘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13만 8천 킬로. 자, K9은 이렇게 새로 가져온 차량이 있었어요, 이번 주에. 그리고 이어서 바로 제가 제네시스dh 모델 추천드릴게요. 자, 이번 주에 가져온 제네시스dh 모델. 자, 이번 모델은 DH380 AWD 4륜구동이죠. Exclusive 등급. 사진이 딱 두 장밖에 없습니다. 어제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1249만원, 26만 킬로, 완전 무사하고 누유가 없어요. 주행거리가 많지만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깨끗했어요. 이렇게 아주 깨끗한 차량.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옵션 자체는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Exclusive 등급이라서 아직 옵션 소개가 좀 안 나왔죠. 사진이 나오는 대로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자, 다음 모델은 이 차입니다. 자, 이 모델은 380 AWD Finest Edition. 어제 매입한 차량이고 2천만 원에 판매합니다. 15년식이고 19만 킬로입니다. 외관이 상당히 날카롭죠. 그리고 스포틱으로 약간 튜닝을 좀 한 차량이죠. 그리고 휠도 보시면 이렇게 블루링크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이 부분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갑니다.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주차, 자동 주차까지 다 있죠. 옵션이 좀 많은 편이죠. 그리고 시트는 브라운 시트로 기본 내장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 모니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트렁크까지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반자율 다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멋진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갑니다. 후석 커튼, 통풍 시트 walk-in, 그리고 around view 옵션 들어가고요. 자, 주차할 때 around view가 있으면 정말 편리하죠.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2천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없기 때문에 전혀 없어요. 사고는 완전 무사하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어요. 이런 차 괜찮죠? 자, 이어서 계속 제네시스dh 차량, 새로 가져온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소개를 못했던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1790만 원에 판매합니다.
자, G330 AWD 프리미엄 등급. 무난한 차량이죠. 무난한 차량. 그리고 15년식이고 11만 9천 킬로예요. 휠, 블랙 휠로 약간 좀 다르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브렘보 브레이크 튜닝이 되어 있고 멋진 이렇게 시트 상태 나쁘지 않죠. DIS 시스템 들어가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옵니다. 가격도 착한 편이죠. 이 정도면 1790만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 차량 어떤가요? 괜찮죠? 깨끗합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가 없어요. 자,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1790만원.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 차인데요. 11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그리고 23만 킬로 16년식. 이 차량은 9월 22일에 매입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시트의 상태는 나름 깨끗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뒷좌석은 아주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앞좌석은 조금 사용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블루링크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고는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었고요. 사고에 포함되진 않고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었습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딱히 특이사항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차량이 새로 들어온 차량이 많이 없죠. 빠른 속도로 소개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